봉충은 있는데 봉충은 약간 남아있어요. 늦게 산란한 거라는 얘기인데 봉충은 약간 남아있고 벌은 없고 산란도 없고. 얘한테 분위기가 별로 안 좋은데. 여기 산란 있다. 여기 산란은 찍어놨습니다. 난지 하루나 이틀째예요. 산란을 찍어놨습니다. 여왕이 있어야 되는데, 아, 여기서 났네요. 여왕. 여기서 태어났죠. 미친 것들. 자, 여기는 산란을 찍어놨어요. 여왕은 안 보이고, 자, 벌이 너무, 너무 약화됐죠? 아, 여왕이 여기 있네. 이 여왕입니다. 근데 검은색을 띠네? 뭐야, 이거. 이야, 왕이 다 태어났네, 여기서. 이 미친 것들. 자, 여기에 검은 여왕이 있는데, 야는 교배를 안 한 것 같은데? 또 여러 개의 또 여왕의 흔적이 있잖아요? 그럼 또 다른 놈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이게 처먹을 게 많으니까 헛짓거리 하고 있는 거지. 여기도 산란이 있습니다. 겁나게 시끄럽네. 그럼 여기서 여러 마리의 여왕이 태어났다는 거고, 이거 두 개는 지금 파괴예요. 여왕 왕대를 파괴한 거고.